십억을 들여가지고 방송사 이백 명 다 기자들 다 와가지고 한 삼 일 전부터 리허설을 했어. 극 중에 제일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큰 대형 창고에 불이 납니다. 여주인공이 갇혀 있어요. 근데 형이 그 화마 같은 어마어마한 불을 미영아 하고 들어가려면 내가 앞으로 다 가서 아, 지금 안 돼! 놔! 안 된다고! 너라니까! 들어가면 내가 준호야! <laughs> 네, 들어갔으면 됐어. 거기서만 끝, 끝난 거야.
끝난 거야.
그러면 헬기에서 위에서 촥 해서 그럼 나는 아유, 나 컷! 여기까지야. 여기까지인데 준호 안 돼! 놔! 아 뜨거워. 야, 놔! 안 돼! 놓으라고! 나 넘어졌어. 아 뜨거! 아 뜨거! 아 뜨거! 아 뜨거! 쓸 수 있는 게.